오늘은 12월 29일입니다. 오늘 출생하게 되면 을사, 무자, 임신일주가 됩니다. 자시에 출생하게 되면 경자시가 되는군요. 오늘 일간은 임수입니다. 임수는 강이나 호수물과 같이 세력을 이루어서 흐르거나 고여있는 물입니다. 특히 봄과 여름에는 만물을 육성하고 생명을 만드는데 큰 역할을 하지만 가을, 겨울에는 물의 역할이 크지 않아요. 용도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일간은 양인격에다가 장생을 가져서 매우 큰 강물처럼 흐르고 있습니다. 마치 바다와 같은 호수로 치면 아주 엄청난 큰 호수가 되고 강물이라면 정말 큰 강이죠. 이 강물은 그냥 놔두면 그냥 바다로 흘러갈 뿐입니다. 그래서 5대양 6대주를 그냥 정처 없이 흘러다니면서 살게 되겠죠. 그러나 이 물을 막아두었다가 댐을 이뤄서 봄과 여름에 필요할 때 적재적소에 사용하게 되면 나라에서 큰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큰 공을 세우는 사람이 되지요. 나라의 큰 일꾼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막아야 됩니다. 특히 무토로 막아야 되는데 다행히 월간에 무토가 투출했습니다. 그리고 연간에 녹을 가져서 무토가 약하지 않지만 연간에 상관이 투출해 있어서 무토를 핍박하는군요. 그건 매우 좋지 않습니다. 무토는 여성에게는 배우자입니다. 만약에 이 큰 강을 이루고 있는데 무토가 막지 못하고 힘이 약하다. 즉 결혼했는데 배우자의 힘의 능력이 약한 것입니다. 본인에게 성에 차지 않는 사람이죠. 그래서 불만을 가지고 살 수밖에 없어요. 남자의 능력이 뛰어날 수 없게 되죠. 자기 땅에는 최선을 한다 하더라도 당사자는 성에 차지 않는 것입니다. 불만족을 갖고 살 수밖에 없으니 불행할 수밖에 없고, 재관이 약하게 되면, 신앙하게 되면 남편이 배우자가 능력이 없으니 본인이 사회생활, 즉 돈을 벌고 직장생활을 해서 무엇이든지 해서 먹고 살아야 될 각 집안을 이끌어가야 되는 그런 사람이 된다는 뜻입니다. 남자의 경우는 관이 약하다, 직업이 시원찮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하찮은 직업을 갖게 되고 출세할 수 없게 되죠. 그래서 무토를 절대적으로 보호해야 됩니다. 보호하려면 겨울이 춥기 때문에 한기를 걷어내주는 화의 기운이 절대로 필요합니다. 따뜻한 기운을 갖고 있는 무토가 절대로 필요하죠. 무토를 얻게 되거나 화의 기운을 얻어서 한기를 제거하고 무토를 보호해야 됩니다. 즉 재관의 힘이 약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만약에 재관을 다시 출생시에서 얻게 되면 상당한 영향을 갖게 되겠지만, 만약 그렇지 않으면 특히 운이 서북으로 흐르게 되면 좋은 인생을 살 수 없어요. 특히 여자 같으면은 배우자 운이 좋지 않아서 결국 이혼을 한다든가 그러고 자기 능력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반드시 재관의 힘이 필요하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